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신 예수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17장 14절에서 18절 말씀 중 17, 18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과 산에서 내려오실 때 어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달려왔어요.
예수님, 제 아들을 살려주세요. 제 아들이 귀신 들려 자주 입에 거품을 물고 이를 갈면서 몸이 뻣뻣해집니다. 귀신 때문에 소리를 지르기도 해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불에도 뛰어들고 물에도 뛰어들고 저러다 죽겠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탁했지만 제자들이 못 고쳐줬어요.
이 사람의 이야기를 다 들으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도대체 언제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야 하겠느냐? 그를 내게로 데리고 와라.
귀신 들린 아이를 예수님께 데려오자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놀랐어요. 막 땅에 엎드려져 뒹굴며 심한 경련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겠어요?
예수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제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아들을 살려주세요.
할 수만 있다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가능하다.
예수님은 귀신을 꾸짖으셨어요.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이 소리를 듣고 귀신은 소리를 지르고 아이에게 심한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버렸답니다. 아이는 쓰러져 마치 죽은 것처럼 되었죠. 많은 사람들이 보며 아이가 죽었다고 수군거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이 아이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워주셨지요. 더러운 귀신이 아이에게서 완전히 나가버렸고 아이는 일어났어요. 이후 예수님께서 집에 들어가시자 제자들은 조용히 여쭤봤어요.
예수님, 우리는 왜 귀신을 내쫓지 못했나요?
기도밖에 없단다. 기도 외에는 귀신을 내쫓을 수 없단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오늘 두 가지만 생각해봐요. 첫 번째는 믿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께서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을 들은 아이의 아버지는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아이의 아버지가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참된 믿음을 고백할 수 있게 돼요. 이 믿음은 능치 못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믿음이에요. 두 번째는 기도의 중요성이에요. 제자들은 자신들이 아이를 고치지 못한 이유를 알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대답하셨죠. 여러분, 사람을 진정으로 회복시키는 능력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 능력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간청해야 돼요. 그것이 바로 기도예요. 말씀을 듣고 전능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간청할 때 우리의 힘으로 이룰 수 없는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고 뿐만 아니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을 보게 돼요. 오직 믿음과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하며 그럼 안녕!